사고가 안 나도 그러는데 사고 이번에 났죠. 그건 어떻게 났습니까? 지진이 빡 나니까요. 원자로에 붙어있는 파이프가 많은데 덜덜덜 떨리면서 어딘가가 금이 간 겁니다. 그래서 이 안에 들어있는 물, 수증기 만들어야 될 물이 빠져버린 거예요. 불은 안 꺼졌고 물은 빠졌고 그 다음엔 어떻게 됩니까? 주전자 이제 타야죠. 그 꼴 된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핵연료봉 육만 개 들어있다는 그 핵연료봉 금속으로 돼 있죠? 다 녹아버렸어요. 온도가 올라가니까. 그리고 그 안에 들어있는 우라늄 다 녹아버렸습니다. 다 금속이거든요. 그래서 액체 상태로 여기에 고여버렸습니다. 이거를 노심용융이라고 해요. 들어보셨죠? 한번 합시다. 노심용융. 노심용융이 한번 돼버리면 이거는 지구상에 담을 그릇이 없어요. 원자로 이십 센티미터 두께 강철 상관없습니다. 녹습니다. 녹아버렸어요. 그래서 여기에 구멍이 났고 밑으로 쭈르륵 흘러버렸어요. 이 핵연료 백 톤이 밑으로 쭈르륵 흐른 겁니다. 그 다음에 콘크리트 뚫고 내려갑니다. 뭐든지 다 녹이고 내려가 버려요. 돌도 바위도 콘크리트도 다 뚫고 내려가 버려요. 이게 얼마나 내려갔냐? 모릅니다. 양이 얼마냐? 온도, 색깔 아무것도 몰라요. 사람이 가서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 여기 접근하면 즉사. 그래서 일본이 자랑하던 로봇을 집어넣었어요. 카메라 하나 들려서 즉사했어요. 미제 로봇 집어넣었죠. 즉사했어요. 인터넷을 아무리 뒤져보세요. 이번에 이 녹아버린 노심용융 돼버린 이 핵연료 어딜 가도 사진 한 장 없습니다. 가만 놔두면 또 터지죠? 여기 있다가 또 터지죠? 어떻게 해야 돼요? 식혀야죠. 물 집어넣어서 식혀야죠. 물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삼 년간 넣었습니다. 이 물이 쭉 밑으로 내려오겠죠. 그런 다음에 이 핵연료 식힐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물 어디로 가요? 다 담아가지고 회수해서 컨테이너 안에 담아놨습니까? 아니죠. 아주 일부는 그렇게 해놨어요. 그러나 나머지는 대부분은 바다로 나갑니다. 태평양으로 나갑니다. 이게 바로 오염수예요. 그리고 여기 원래 지나가고 있는 지하수 있을 거 아니에요. 지하수하고 만나는 것 같아요. 그거 다 오염수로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태평양의 이 오염수는 앞으로 언제까지 지속될 거냐? 이거 치울 때까지 지속되는 거죠. 녹아버린 핵연료. 저거 언제 치울 거냐? 일본 정부가 얼마 전에 큰 소리 쳤습니다. 사십 년 내로 반드시 치울 자신 있다! 이렇게. 근데 원자력 전문가들은 사십 년 내로 절대 못 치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 저 오염수는 앞으로 최소 오십 년 이상, 백 년 이상 지속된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우리 살아생전은 저 오염수 끝나는 거 못 봅니다. 다음 세대 애들은 못 볼지 볼지 잘 모르겠습니다. 오염수 문제는 안 끝납니다. 앞으로 한 백 년 동안.
무슨 이런 사고가 있어요. 사고가 일어났는데 삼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안 끝나고 백 년이 지나야 끝날지 말지 그런 사고가 어디 있습니까? 화재 아무리 크게 일어나와도요, 일 년이면 다 끝납니다. 다 정리합니다. 건물 다 새로 지을 수 있어요. 원자력 사고는 지금 치우지도 못해요. 사고 원인도 잘 몰라요. 여기 지금 문제를, 문제 그 해결료 사진 한 장 없어요. 이런 사고 없습니다. 지구상에. 이런 게 바로 원자력인데 후쿠시마 보십시다. 일 호기, 이 호기, 삼 호기, 사 호기, 오, 육, 칠, 팔, 구, 십, 열 개나 있었는데 나이 순으로 네 개 딱 터졌습니다. 일 호기 백 퍼센트 노심 용융 다 됐어요. 이 호기 마찬가지, 삼 호기 마찬가지. 셋 다 다 원자로 다 뚫렸습니다. 셋 다 다 지금 땅을 파고 핵연료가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셋 다 다 지금 오염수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거기다가 물통, 원자로마다 운통 하나씩 있다고 그랬죠. 삼 호기 물통 터졌어요. 사 호기 물통 터졌어요. 체르노빌 사고 이거 하나 터진 겁니다. 원자로 하나. 해무 핵연료 없었습니다. 그러면 후쿠시마 사고는 체르노빌의 몇 배 규모냐? 아주 쉬워요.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여섯, 일곱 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최소 다섯 배 이상. 이 정도 규모다. 훨씬 큰 규모입니다. 엄청난 핵사고가 일어났고 그 핵사고 때문에 일본 땅이 이렇게 오염되어 버렸습니다. 잘 보십시오. 여기 피엔에이에스라는 것은 세계에서 삼 대 과학 잡지에 들어갑니다. 아주 유명한 과학 잡지에 일본 학자들이 내놓은 논문에 있습니다. 여기 후쿠시마 있죠. 여기 도쿄 있죠. 이만큼이 고농도 오염됐습니다. 일본 땅의 약 이십 퍼센트. 도쿄가 고농도 오염 지역 안에 폭 들어갑니다. 이 고농도 오염 지역은요, 아무것도 안 먹고 서 있기만 해도 피폭되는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도쿄 혹시 아시는 분 도쿄 사세요? 나오라고 그러세요. 나와야 돼요. 그리고 일본 땅 전체 중에 어느 정도 됩니까? 이거 절반 넘습니다. 한 칠십 퍼센트가 오염됐습니다. 땅이. 땅이 오염됐다. 이건 뭘 의미합니까? 땅에서 나는 농산물이 오염된 겁니다. 이거는 바로 밥상의 칠십 퍼센트가 오염된 겁니다. 일본 사람들 삼 년 내내 이 오염된 밥상을 받은 겁니다. 땅이 오염되면 얼마간 지속하냐? 보통 삼백 년 잡습니다. 삼 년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삼백 년, 앞으로 이백구십칠 년 남았어요. 열 세대 동안 증손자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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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까지 매일 방사능에 오염된 음식 먹어야 됩니다.
일본에서 건강한 아이들이 태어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기 오염 안 된 이런 지역에 살면 건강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이런 데서 생산된 오염된 식품 전국 유통됩니다. 여기서 사 먹어도 여기 거 사 먹게 됩니다. 일본에서 있으면 어디 있든지 피폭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일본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굉장히 큰 국민 건강 문제가 발생할 겁니다. 서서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해상 오염 한번 보십시오. 구글이라는 아주 유명한 회사에서 시뮬레이션 한 건데 여기서 지금 오염수 나오는 겁니다. 후쿠시마에서 나오죠. 그런 다음에 쭉 가는 겁니다. 이게 지금 오 개월 만에 이만큼 갔다는 거예요. 지금 삼 년 지났죠? 어디까지 갔겠습니까? 요 한 다섯 배 정도 갔을 것 같아요. 요쯤 갔겠네요. 여기 어느 나라 있어요? 미국이 있어요. 태평양 건너갔습니다. 미국에 닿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 두세 달 전부터 미국 쪽에서 뉴스 나옵니다. 캘리포니아 쪽, 태평양 쪽, 그쪽에 세슘 나온다. 이런 뉴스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지금 꽤 여러 번 나왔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거 다 왔다라고 평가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원래 여기 해양학자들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사고 나자마자 이 쿠로시오 해에 따라 이렇게 갈 텐데 이게 한 바퀴 도는데 얼마냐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해양학자 하는 얘기가 얕은 바다는 오 년, 깊은 바다는 천 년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얕은 바다는 앞으로 이, 삼 년 내로 한 바퀴 돌아온다라고 봐야죠. 지금 오염된 이런 지역에서는 방사능에 오염된 생선들이 나오고 있죠. 여기서 오염된 생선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나요? 일본산 수산물 들어오고 있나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그걸 어떻게 피할 거냐, 이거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그림에 보시면 우리나라 동해, 서해, 남해 여기 어때요? 깨끗한 걸로 돼 있죠? 진짜 깨끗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제가 열심히 찾아봤는데요. 진짜 깨끗해요. 이게 지금 오염수가 여기서만 나오고 있고 이 방향으로 가고 있어서 우리 근해 오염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겁니다. 여기 오염된 지역에서 난 수산물은 먹지 말아야 된다. 그러나 지금 현재 우리나라 근해는 오염이 안 돼 있다. 그러니 우리 국민들 전체가 지금 수산물을 안 먹고 있잖아요. 그럴 때가 아니다 라고 저는 보는 거죠. 오히려 이거 한 바퀴 돌아오기 전에 이, 삼 년 후에 다 돌아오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오히려 지금 열심히 드실 때다 이런 얘기죠. 한풀이 아예 해둘 때다. 단 우리 근해에서 난 것만 먹어야 된다 이런 얘기죠.
북태평양이 지금 오염이 진행되고 있으니 북태평양산은 먹지 말고 그 외의 것들로 지금 열심히 드실 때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난 수산물하고 여기서 난 수산물 구별할 수 있나요?
없어요.
이게 지금 문제입니다. 그거 다음에 제가 설명드립니다. 그래서 방사능에 의해서 어, 피폭이 되면 오염된 음식 먹고 이렇게 되면 피폭되겠죠? 그러면 이런 병에 걸린다라고 의학 교과서에 돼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병들이 걸리는데 그 중에 제일 유명한 거 세 개, 제일 가장 많이 환자가 발생하는 병 세 개, 이건 좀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예, 외울 때는 소리내서 발음하는 게 좋아요. 한번 해보세요. 암, 유전병, 심장병. 요 세 개는 외우십시오. 이거 앞으로 일본에서 창궐할 겁니다. 이 병. 암하고 유전병은요, 요게 지금 잠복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아직 시작 안 됐어요. 제가 알기로는 앞으로 한 육, 칠 년 정도 후부터 시작될 겁니다. 근데 한번 시작되면 엄청날 겁니다. 이 두 가지는 아직 안 생겼고, 두 번, 세 번째 이게 지금 심근경색, 심장병인데요. 이거는 잠복기가 없습니다. 세슘 들어가면 바로 생겨요. 이미 발생하고 있겠죠? 발생하고 있어요. 제가 그건 여러 번 확인했습니다. 이거는 사실 제대로 된 역학조사 의학 논문들은 아직 안 나왔습니다만 일본 뉴스에 여러 번 났습니다. 후쿠시마 핵사고 나자마자 그 다음부터 심장병 환자가 많아졌다. 갑자기 죽는 사람 많아졌다. 부검해보면 다 심장마비다. 전에는 노인들만 걸렸는데 요즘은 젊은이들이 걸린다. 애들이 걸린다. 이런 뉴스가 여러 번 났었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저는 그래서 일본에서 심장병은 이미 시작됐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런 병들이 앞으로 일본에서 창궐할 겁니다. 일본은 어떻게 되겠어요? 엄청난 의료 비용을 감당하고 경제 발전이 지속될 것이냐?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벨라루스라는 나라가 있었는데요. 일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만 뻥 터졌죠. 방사능 물질이 바람 따라서 왔다 갔다 하다가 비 오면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땅이 오염되는 거거든요. 아까 일본도 그렇게 해서 오염이 된 건데 벨라루스라는 나라는 체르노빌 사고 때 오염이 됐습니다. 땅이. 운이 없었죠. 바람이 그쪽으로 불었고 방사능 많을 때 비가 왔고 그래서 땅이 오염된 겁니다. 팔십육 년도 사고 났죠. 오 년, 십 년 지난 다음부터 올라가는 거 보세요. 뭐가 올라가요 이거? 암이 올라가요. 무슨 암? 여성 갑상선암 일 등으로 올라갑니다. 재밌어요. 이게 여성이고요. 이거는 남성이에요. 같은 사람인데 같은 암인데 여성만 걸려요.
방사능에 피폭했을 때 가장 많이 걸리는 병이 세 가지다 이 말씀드렸죠. 그 중에 일 등이 암입니다. 근데 그 암 중에서 가장 많이 걸리는 암, 일 등 여성 갑상선암, 이 등 유방암. 방사능은 여성을 집중 공격해요. 여자를 아주 좋아합니다. 그리고 어린이 집중 공격합니다. 어릴수록 방사능에 민감한 거 아시죠? 한번 얘기해 드릴까요? 어린이하고 어른하고 몇 배 차이 날 것 같아요? 방사능에? 두 배, 세 배? 아닙니다. 한 살 미만짜리 젖먹이 애하고 서른 살짜리 성인하고 비교해보면 이십 배 차이 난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십분의 일, 이십분의 일. 조금만 줘도 얘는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이 어린이보다 더 민감한 게 있죠? 뭡니까? 태아. 그건 더 민감합니다. 어릴수록 민감해요. 그게 바로 방사능의 특징입니다. 여성, 어린이, 태아 이런 걸 집중적으로 공격해요. 물론 남자도 중요한 존재지만 생물학적으로는 곁다리죠. 여러분 아실 겁니다. 쓸데없는 남자들 다 용서해주고 중요한 것만 딱 공격하는 게 바로 방사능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남성분이 많으신데 죄송합니다. 저도 남자니까. 예. 하여튼 이상해요. 여자를 집중 공격하고 어린이들을 공격한다. 그건 어디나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국민들 피폭 경로를 어떻게 생각하냐. 지금 생각해 보십시오. 후쿠시마에서 뻥 터졌죠. 그 다음에 거기서 방사능 물질이 우리 몸에 오려면은 바람 방향이 동풍이 불어줘야 되는데 대부분 서풍이 불었어요. 아시죠? 그래서 방사능이 태평양으로, 미국으로 건너간 겁니다. 미국은 꽤 영향받은 걸로 제가 짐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는 방사능이 조금밖에 안 왔어요. 안 온 건 아닙니다. 조금밖에 안 왔어요. 그래서 호흡을 통한 피폭 별로 큰 걱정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직접 이렇게 쪼이는 것도 역시 큰 문제 안 되죠. 멀리 있으니까. 근데 거기서 나온 방사능 물질이 우리 국민들 앞에 들어오는 경로가, 중요한 경로가 있죠. 뭡니까? 식품이죠. 식품. 일본 땅이 오염되어 있는데 거기서 난 식품들, 그 가공식품들, 이것들이 배 타고 온다는 거죠. 아까 그 오염된 지역에서 잡은 그 식품들이 배 타고 온다는 거죠. 배를 조심해야 돼요. 이게 지금 문제입니다. 그래서 음식을 통한 피폭이 제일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음식만 조심하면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음식만 조심하면 돼요. 무슨 음식 조심해야 되냐? 수산물도 있죠. 그 다음에 가공식품 많이 들어옵니다. 요즘.
이상해요. 후쿠시마 사고 나기 전보다 사고 난 후에 애들 먹는 과자들 일본산 무지하게 많이 들어와요. 값도 많이 싸졌고 백화점에 가보면 일본산 과자들 파는 코너 따로 있어요. 그 전에 없던 게. 이게 뭘 의미합니까? 각 나라들이 일본산 과자들 수입을 안 하니까 덤핑해서 한국 들어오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저는. 확인은 제가 안 해서 확실하지는 못합니다만 어쨌거나 일본산 과자가 값이 많이 떨어졌고 우리나라에서 많이 팔립니다. 그리고 수산물 많이 들어옵니다. 뭐가 많이 들어오냐? 일본에서 많이 들어오는 게 이 다섯 가지입니다. 한번 보세요. 뒤에 보이십니까? 제가 이거, 하, 이거 잡으시는 분들한테 항의를 받고 제가 이걸 입 밖에 내지 않겠다고 약속을 해서 읽지를 못합니다. 제가 발음 못해요. 이해해 주십시오. 그냥 눈으로 보세요. 요놈 보이세요? 뒤에? 뒤에. 그 다음에 요거도 보이세요? 요거? 그 다음에 요거도 보셔야 됩니다. 요 세 개. 나머지 이 두 개 있잖아요. 활돌돔, 활방어. 얘들은 물론 양도 많지 않지만 일식집, 고급 일식집에서 팔아요. 이거 신경 쓸 거 없어요. 예, 우리는 세 가지만 신경 쓰면 돼요. 요놈, 요놈, 요놈. 이렇게 세 개. 외울 수 있습니까? 다 외우셨어요? 이거 제일 우리나라에서 인기 많은 거예요. 이것들이 많이 들어와요. 이게 문제예요. 많이 들어와요. 제가 직접 정부한테 대놓고 물어봤고 정부도 대놓고 저한테 대답해 준 겁니다. 이것들이 많이 들어와요. 오염돼 있나? 오염돼 있어요. 저도 측정기 바로 샀습니다. 사고 나자마자. 분명히 저기서 오염된 식품 들어올 거다. 이거 측정해야 된다. 측정기 사버렸어요. 그리고 되는 대로 막 쟀어요. 그래서 상당히 여러 가지를 확인한 거죠. 일단 일본산 수산물 오염돼 있나요? 돼 있어요. 일본산 농산물 나와요. 근데 우리나라 근해에서 잡히는 수산물 안 나옵니다. 우리나라 농산물 안 나옵니다. 다행이죠. 편서풍 덕에 미국으로 갔어요.